네, 안녕하세요. 어, Lesson four to부정사 point thirty-one 들어갑니다. 자, 이번 과에서는 이 부사적 용법의 이 목적에 관련해서 함께 공부를 하겠습니다. 예문을 같이 한번 보시죠. We got there. 우리는 어, got는 가다란 뜻입니다. 도착하다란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we got 도착했다. There 거기에. Early 일찍. To get 얻기 위해서. 어, a good seat 좋은 좌석을, 좋은 자리를. 자, 이 get라는 말이 이 문장에서도 두 가지 뜻으로 사용이 됐죠. 기본적인 개념은 무언가를 얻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이, 이 기본 이미지를 파생시켜서 여러분들이 이해 차원으로 의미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간다는 것은 내가 그걸, 그곳을 얻는다, 내가 뭔가를 취하는 의미가 들어가고요. 물론 당연히 좋은 자리를 얻는다는 것도 get가 되겠죠. 자, 어, 여기에서 to get, 어, 색깔이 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to get를 보면은 얻기 위해서로 해석을 했죠. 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뭐뭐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우리 교재를 보면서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 to부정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를 수식하는 부사의 역할을 할 수 있다. 부사가 동사, 형용사, 부사를 모두 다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부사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이때 문맥에 따라서 목적, 결과, 감정의 원인, 판단의 근거, 정도, 조건 다양한 의미를 나타낼 수 있는데 몇 가지 주요한 해석 방법을 알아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이번 파트, 이번 포인트에서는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부분을 같이 한번 좀 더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밑에 보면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서로 해석한다. 밑줄 보세요. 뭐뭐하기 위해. 이게 중요하죠. 어, 그리고 in order to 동사 원형이나 so as to 동사 원형 또는 so that 주어 can으로 바꿔 쓸 수 있다. In order to나 so as to는 그냥 그 앞에 in order 또는 so as가 붙어서 뭐뭐하기 위해서 목적을 나타내는 것을 명확히 해주는 부분이 되겠고요. So that 구문으로 바꾸는 것은 to부정사를 절로 바꾸는 건데요. So that 뭐뭐 할 수 있도록 다음에 주어와 can의 형태로 나온다는 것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문을 같이 볼게요. He went out. 그가 나갔다. 상상력을 발휘하셔서 자연스럽게 순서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He went out.
To get, 얻기 위해서. Some fresh air, 어, 약간의 신선한 공기를, 좀 신선한 공기를 쐬러 나갔다는 뜻이죠. 자, 이거를 in order to, so as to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He went out in order 또는 so as 다음에 to get 이렇게 사용해도 의미가 동일하다. Some fresh air. 그런데 이 he went out 하고 so that. 그런데 so that이 나오면은 절로 연결돼야 돼요. 즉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he could get 이렇게 주어 동사의 형태로 바뀌게 되죠. 그가 어, 얻을 수 있도록 some fresh air, 좀 신선한 공기를 쐬러 나갔다는 얘기죠. 자, 우리 스텝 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말로 해석하라고 합니다. Mom bought, 엄마가 샀어요. Some flour. 여기서 flour는 밀가루입니다. Some flour to bake cookies. 쿠키를 굽기 위해서, 뭐뭐하기 위해서. 자, 이 번 I planned. 나는 계획했다. To stay. 자, 어, at home. 집에 머물, 머물 것을 all day. 하루 종일. Tomorrow. 내일. 야, 그러면 여기서 planned 다음에 나오는 to는 뭐뭐하는 것을이니까 명사적 용법의 to부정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나는 계획했다. To stay. 머물기를 어, at home. 집에서 all day tomorrow. 삼 번 He, she jumped. 그녀가 rope, 어, 로프를 넘었다, 줄넘기를 했다라는 뜻입니다. Every day. To lose weight, 살을 빼기 위해서. Lose weight, 몸, weight는 무게란 뜻이고요. lose는 잃어버리는 거니까 무게를 잃다, 살을 빼다라는 뜻입니다. To lose weight. 사 번 We gave him, 우리가 주었다. Him, 그에게 a chance, 기회를 to run away, 도망갈. 여기서 to run away는 형용사적 용법이니까 도망갈 기회, chance를 꾸며주고 있죠. 자, 오 번 They went, 그들은 갔다. To the stadium, 경기장에 갔습니다. To watch, 보기 위해서. The baseball game, 야구 경기를. 어, 우리가 지금 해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느끼셨겠지만은 문맥을 따라서 우리의 생각을 계속 연결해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그림을 그려야 아, 이게 형용사적 용법인지 명사적 용법인지 또는 부사적 용법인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글자 대 글자의 개입이 아니라 아, 여러분 생각을 잘 열어가시고 생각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한 문장 속에서 그 글 쓴 사람이, 이 한 문장을 쓴 사람이 아, 무엇을 말하려고 할까에 대한 호기심과 궁금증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모든 공부에, 특별히 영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스텝 이로 넘어갈게요. 우리는 교통체증을 피하기 위해서. 자, 피하다는 avoid죠. We set off. 우리가 출발했다. 어떻게? Early, 일찍. To avoid, 피하기 위해, 뭐뭐하기 위해. The heavy traffic, 교통체증. Heavy는 아주 많은 거고요. Traffic은 교통. 그래서 heavy traffic 그러면 많은 교통량. 그렇기 때문에 교통체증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녀는 숙제를 도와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 친구에게 전화했다라고 했습니다. She called her friend. 전화했다. 그녀의 친구에게. She called her friend. 자, 어, 도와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라 그랬는데요. 어, 부탁하다, 요청하다가 ask입니다. Ask. 그래서 to ask. 뭐 하기 위해서? To ask. 요청하기 위해서. 무엇을? For help. 도움을 말입니다. 뭘, 뭐에 있어서 도움을? With her homework. 그녀의 숙제를 하는 데 있어서 말입니다. 어, 삼 번. 그는 세차를 하는데 용돈을 추가, 추가로 받기 위해서. He washes his father's car. 아빠의 차를 세차합니다. Every Sunday. 매주 일요일마다. 자, 어, 용돈을 받기 위해서 얻다, 받다. To get가 있죠. To get extra allowance. Extra는 추가의 라는 뜻이에요. 추가의. 어, 원래 있는 거에다 추가의 extra allowance. 추가적인 용돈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그래서 to get. 사 번. 나는 단어를 찾기 위해서 그의 사전을 빌렸다. I borrowed. 나는 빌렸다. His dictionary. 그의 사전을. 자, 찾다, 찾기 위해서. 어, to look up a word. To look up a word. 단어를 찾다라고 할 때 look up 이라는 단어를 어, 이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단어를 찾기 위해서, 뭐하기 위해서 to look up a word가 됩니다. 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계속해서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 생각 계속 연결해 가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스텝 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볼게요. I woke up. 나는 일어났다. Early. 일찍. So, 그래서 I caught. 나는 잡았다. 탔다는 얘기죠. Caught. The first train. 첫, 첫 번째 열차, 첫 기차를 탔다라는 뜻이에요. 자, 일어나서 그래서 뭐 했다? 이 번 I woke up early. 일찍 일어났다. In order to catch. 잡기 위해서, 타기 위해서. The first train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죠. 자, 결과적으로 내가 탔다는 거고요. 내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것 다르죠. 삼 번 I woke up early. 난 일찍 일어났다. So that I could catch. 내가 탈 수 있도록.
이 번과 삼 번이 의미가 동일합니다. 뭐뭐하기 위해서. The first train. 사 번 to catch the first train. 어, 첫 기차를 타기 위해서 I woke up early. 나는 일찍 일어났다. 동일한 뜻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I woke up early. 나는 일찍 일어났다. So as to catch the first train. 첫 기차를 타기 위해서. 그래서 어, 나머지는 다 뭐뭐하기 위해서 목적을 가지고 있는 이 번부터 오 번까지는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이라면 일 번은 결과를 나타내는 그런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문장의 의미가 일 번만 나머지 넷과 다른 것으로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부사적 용법, 목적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문맥을 통해서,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의미를 파악하라. 두 번째, to부정사의 기본적인 의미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 동사 원형에 해당되는 일이 발생하는 방향으로 이어진다는 것. 이 두 가지 개념을 생각하면서 생각을 확장하고 의미를 점점 열어가는 방향으로 공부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더 재미있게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